자, 이제부터 잘 들어야 한다. 내가 지금부터 문제를 하나 낼 것인데 맞추는 놈에게는 엽전 50냥을 줄 것이요. 50냥. 얼쑤!
다음 중 5명 이상인 일터에서만 적용되는 것은 무엇일까요? 1번 퇴직금, 2번 주휴수당 and 휴게시간, 3번 해고 예고, 4번 근로계약서 and 최저임금, 5번 가산수당 and 연차유급 휴가.
저요! 정답은 5번 가산수당 및 연차유급휴가. 이제부터 내가 가산수당에 대해서 알려주지.
주모, 여기 국밥 1.5인분이요. 주모, 여기 국밥 1.5인분이요. 주모, 여기 국밥 1.5인분이요.
조선으로 간 아르바이트.
는 청소년 근로권익센터와 함께합니다.